자, 상관분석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상관계수란 뭐를 뜻하느냐? 직선의 연관성을 나타내주는 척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계량형 변수 간의 연관성을 나타내주는 척도 중에서 공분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자, X의 편차와 Y의 편차의 곱의 기대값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키를 한번, 키와 몸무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키와 몸무게. 자, 그러면 키의 편차를 생각해 보고 몸무게의 편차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키가 크면 몸무게도 클 가능성이 있어요. 따라서 평균보다 키가 크면 평균보다 몸무게가 클 가능성이 있어요. 또 반대로 평균보다 키가 작잖아요. 그러면 몸무게도 평균보다 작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둘을 곱하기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곱은 부호가 플러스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반대로 뭐 산의 고도와 온도 간의 관계 해볼게요. 산의 고도가 평균보다 높으면 온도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산의 고도가 낮으면 온도가 따뜻하겠죠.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둘은 서로 반비례하는 관계에 있죠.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음의 상관이 있을 경우에는 이 편차의 곱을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나 머리카락의 개수랑 아이큐랑 이런 식으로 전혀 상관이 없는 경우는 머리카락 개수가 플러스일 경우라도, 즉 평균보다 많아도, 머리숱이 많아도 아이큐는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고요. 머리카락이 평균보다 적어도 아이큐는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곱을 하면 막 플러스도 됐다가 마이너스도 됐다가 플러스도 됐다가 막 이래요. 자, 그러면 얘를 평균을 낸다는 거예요. 얘를. 그러면 양의 상관이 있는 이 키와 몸무게 같은 경우는 평균 내면 플러스일 가능성이 높죠. 이렇게 음의 상관이 있으면 마이너스가 됩니다. 이렇게 상관이 없으면 공분산은 어떻게 되느냐? 영이 돼요. 무상관일 때 영이 됩니다. 서로 독립일 때 공분산은 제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요렇게요. 그런데 이 공분산은 치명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두 변수의 연관성을 보일 수는 있지만 단위가 달라지면 값이 그때마다 변해요.
즉 키와 몸무게를 쟀는데 키를 인치로 쟀는지 미터 단위로 쟀는지 센티미터로 쟀는지에 따라서 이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보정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상관계수라는 개념을 도입합니다. 각각의 표준 편차로 나눠 가지고 얘를 언제나 단위가 뭐가 됐든 간에 효과를 상쇄해서 언제나 이 상관계수 correlation coefficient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가지도록 하나의 통계량을 고안해 낸 겁니다. 따라서 아주 높은 양의 상관이 있죠. 직선 위에 선, 점들이 모두 올라온다. 그럼 플러스 일이고요. 아주 높은 음의 상관, 직선의 위에 모두 다 점들이 올라온다. 마이너스 일입니다. 머리카락 개수와 아이큐처럼 전혀 상관이 없다. 두루뭉실한 이런 관계를 가질 때에는 상관계수가 제로입니다. 자, 이러한 직선의 연관성을 나타내는 어, 통계량을 우리는 상관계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반드시 나올 거라고 제가 봅니다. 표본의 상관계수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표본 상관계수 구하는 공식이 요렇게 주어집니다. 자, 요거는 공분산의 요 수식에다가 표본의 표준편차 수식 요렇게 고려를 하면 이 수식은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그죠? 그래서 편차 제곱합을 요렇게 에스엑스엑스 요런 식으로 쓴다는 거죠. 표본의 상관계수는요, R은 제가 어떻게 구할 거냐면 에스엑스와이 나누기 루트 에스엑스엑스 루트 에스엑스, 아, 와이와이 요렇게 구할 겁니다. 자, 요거는요, 뭐라고요? 엑스아이를 X bar Y 차이를 계산해서 편차를 제곱해서 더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다시 쓰면 어떻게, 지난번에 보인 바 있는데 엑스아이의 제곱합에다가 마이너스 엔엑스바의 제곱과 같습니다. 됩니까? 에스엑스엑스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에스엑스, 어, 에스와이와이와 에스엑스와이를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직접 반복해서 풀면 그냥 이제 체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상관계수의 성질 중에서 정말 중요한 성질이 있는데요. 요거는 직선의 연관성밖에는 볼 수 없다는 한계점입니다. 요런 식으로 뭔가 중심을 가지고 봤을 때 뭔가 대칭적인 관계 있죠. 이런 관계를 이런 관계를 볼 때 아주 밀접한 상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관계수는 모두 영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기울기의 영향을 받습니까? 상관계수는 직선 위에 점들이 올라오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기울기하고는 상관없이 전부 어, 얼마나 기울었느냐 하고 상관없이 선위에 점들이 모두 올라오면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의 값을 가지는 게 이게 상관계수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두 변수 x와 y 관계를 알아보고자 한다. 평면상의 이 차원 자료 x, y를 타점에서 나타낸 걸 산점도라고 합니다. 두 변수들 간의 상관계, 상관관계를 통제하고 순수하게 두 변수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아니, 다른 변수들을 상관을 통제하고 나타낸 것을 편상관계수라고 해요. 자, 뭐 그런 게 있다. 진짜 호기심이 높으신 분은 찾아보면 됩니다. 이 문제는 한 문제 출제됐었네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통계량 중에서 성질이 다른 것은 어때요? 변동계수나 분산이나 사분위 범위는 산포도를 나타내는 거고, 상관계수는 두 변수 간의 연관성을 나타내는 거고, 그렇죠? 따라서 답은 이 번입니다. 자, 표본의 상관계수를 구하는 공식이 이렇게 떡하니 주어져 있습니다. 상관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상관계수는 항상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의 값을 갖습니다. x와 y 간의 상관계수의 값은 어, 이러한 그 선형 변환을 거쳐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옳습니다. 엑스와이의 상관계수의 값은 마이너스 삼과 이, 마이너스 삼 엑스와 이 와이 간의 관계는 어떻게 해요? 상관계수는 같고, 그러니까 절대값은 같고 부호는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상관계수의 값은 같다 아니고 절대값은 같다 혹은 뭐 부호만 반, 부호가 반대이다 이런 식으로 써야 됩니다. 답은 삼 번이 틀린 설명입니다. 서로 연관성이 있는 경우에도, 연관성이 있어도 그것이 대칭적인 관계면 어, 상관계수는 영이 될 수도 있다. 그쵸? 그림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이러한 R, 상관, 표본 상관계수를 구해 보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 값에다가 대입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제가 요 위에는 에스엑스와이고 밑에는 루트 에스엑스엑스 루트 에스와이와이 요렇다 했죠. 자, 어찌됐건 간에 이걸 다시 쓰면 어떻게 됩니까? 엑스아이, 와이아이 빼기 엔엑스바, 와이바, 요거는요 엑스아이의 제곱 빼기 엔엑스바의 제곱, 요거는 와이아이 제곱 빼기 엔와이바의 제곱입니다. 자, 지금 이거 포기하면 안 되는 게요. 이 문제가 회귀분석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거 모르면 문제 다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반드시 아, 에스엑스엑스, 에스엑스와이 저 표기가 무엇인지 편차 제곱합을 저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 간편하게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수식을 변환할 수도 있어야 된다. 지금 그걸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서 풀면 되겠죠. 그죠? 에스엑스와이 주죠. 요 자리에 이천칠십 넣고 그 다음에 엔 오고 십 넣고 그 다음에 엑스바는 뭔데요? 백 나누기 십이죠. 십. 와이바는 뭔데요? 이십이네요. 이런 식으로 안에다가 다 집어넣으세요. 다 집어넣으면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을 계산하면 뭐가 나온다고 돼 있나요? 자, 오 번의 답은 우리 교재에 보면 자, 사가 나온다고 돼 있습니다. 다 집어넣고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상관분석의 적용을 위해서 산점도에서 관찰해야 하는 자료의 특징이 아닌 것은 선형의 관계를 가지느냐 하는 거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상점이 존재하느냐 이것도 봐야 돼요. 이상한 점이 있으면 상관계수는 영향을 아주 쉽게 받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보세요. 요렇게 대부분이 이렇게 양의 관계를 가지는데 아주 이상한 값이 딱 들어가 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상하게 추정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만약에 자, 어, 잠깐만요. 자, 만약에 또 요렇게 아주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는데 아주 이상한 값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 버려요. 그럼 어떻게? 또 이렇게 직선의 연관이 있는 것처럼 계산이 됩니다. 따라서 이상값이 존재하면 어, 이렇게 상관계수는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이상값 존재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또 내가 뭐 보세요. 지금 두 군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뭔가 남자는 여기 뭉쳐져 있고 여자는 여기 뭉쳐져 있다. 그러면 이걸 한꺼번에 놓고 보면 어때요? 아주 유의한 상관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각각을 놓고 보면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따라서 자료를 층화시켜야 될지 말지의 여부도 표를, 그 산점도를 보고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점을 반드시 통과해야 되냐 이런 거는 중요한 내용이 아닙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보겠습니다. 상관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선형관계에 대한 설명에 사용된다. 맞습니다. 상관계수의 값의, 값은 단, 그 단위에 따라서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공분산은 단위에 영향을 받는데 그것을 각각의 표준 편차로 나눠줬기 때문에 항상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의 값을 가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먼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의 답은 이 번. 자, 그 다음에 상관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두 변수의 선형관계를 나타낸다. 맞고요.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맞고요. 만약에 상관계수의 절대값이 일이라면 이 변수는 완벽한 상관관계에 있는 거 맞습니다. 상관계수는요, 두 변수의 이 차 곡선의 관계는 절대 나타내 줄 수 없습니다. 이 차 곡선은 요렇게 대칭적인 관계예요. 언제나 무상관, 상관은 영이라고 추정이 됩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십 번의 답 사 번.
자, 그 다음에 또 피어슨 상관분, 상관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곡선관계가 되었을 때 기울기를 의미합니까? 이건 틀린 설명이죠. 모두 양적 자료일 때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틀린 설명. 어, 상관계수가 음일 경우에는 한 변수가 커지면 다른 변수는 작아지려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틀린 설명. 단순 회귀 분석에서 결정계수의 제곱근이 바로 피어슨의 상관계수가 됩니다. 요거는 나중에 회귀 분석할 때 또 배우실 거예요. 나중에 R square라고 결정계수가 있는데 요것을 제곱근 씌운 것이 상관계수, 표본의 상관계수가 됩니다. 다, 자, 두 변수 간의 상관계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한 변수의 값이 일정하다. 즉 하나의 변수가 변하는데 그 나머지 변수가 그대로 값이 유지된다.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죠. 이거는 상관계수가 제로, 무상관이다. 맞습니다. 한 변수의 값이 다른 변수 값보다 항상 백만큼 크다. 이러면 완벽한 상관이 됩니다. 자, 상관계수의 변수들은 측정 단위에 따라서는 변할 수 없어요. 상관계수는 측정 단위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십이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확률 변수의 상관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죠? 틀린 것은 공분산을 두 변수의 표준 편차의 곱으로 나눈 값이다. 맞습니다. 상관계수는 함수관계가 어느 정도 강한가를 나타내준다. 함수관계 아니에요. 일 차 선형관계만 봅니다. 따라서 이 번이 틀린 설명이 되겠네요. 피어슨 상관계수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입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상관계수 문제 무조건 나와요. 무조건. 자, 실제로 계산을 가능한가 하는 문제도 나오지만 상관계수의 성질을 정확하게 이해하는가 이 문제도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내가 상관계수를 구했는데 하나는 마이너스 영 점 구삼이었어요. 자, 영 점 구삼 이거예요. 기울기가 일단 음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거의 뭐 상관이 없어요. 영에 가까운 값 영 점 이공. 그 다음에 요거는 양의 상관인데 조금 펑퍼짐하죠. 영 점 칠공. 자, 됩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보고 그림을 산점도를 보고 상관계수의 크기를 예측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X와 Y의 표본 상관계수의 절대값이 가장 작은 것, 절대값이 작으려면 거의 상관이 없어야 돼요. 그런데 어, 요 경우는 아주 그, 그 이 차 곡선의 형태가 아주 강하게 띄긴 하지만 어째요? 상관계수 구하면 이거는 영입니다. 그래서 절대값이 가장 작은 것은 어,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엑스와이의 상관계수가 영 점 구이다. 그러면 어떤 형식으로 선형 변환을 하더라도 앞에 곱해지는 계수가 플러스다. 그러면 똑같이 영 점 구이를 가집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요런 식의 문제들이 쭉 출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상관계수 문제 꼭 맞추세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상관계수를 직접 풀 줄 아느냐, 그거를 측정하는 거예요. 직접 풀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요거는요, 계산하기 이전에 제가 요 밑에 풀이 과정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변수 간의 상관계수를 옳은 것은 일단 요 순서쌍을 점을 딱 찍어보면 완벽한 음의 상관을 가지거든요. 따라서 구 하나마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인 상관계수가 될 겁니다. 자, 이십 번 보겠습니다. 자, y는 x와 선형관계를 가지고요. 그 기울기가 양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상관계수는 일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기울기의 그 완만한 정도, 급격한 정도는 상관없어요. 그냥 양의 관련을 가지기만 하면 상관계수는 플러스 일입니다. x와 y의 상관계수, 어, 알엑스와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어, 상관계수는 두 변수의 산포의 정도를 나타낸다. 아닙니다. 두 변수의 연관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일 번이 정답입니다. 자, 두 이산형 자료 엑스와이의 결합 확률 분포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영인 부분이 요렇게 제가 체크를 해볼게요. 영인 부분만. 자, 요렇다는 이야기는 이 관계가 어때요? 크면 큰 값을 가질 가능성이 있다. 요겁니다. 실제로 어, 엑스, 와이의 관계는 양의 관련성을 갖기 때문에 상관계수는 양의 값을 갖는다 하면 이십이 번이 답이 됩니다. 자, 키와 몸무게의 관계, 상관계수가 영 점 육이다. 키에다가 이를 곱하고 몸무게에다 삼을 곱하고 일을 더한 뒤에도 상관계수는 여전히 영 점 육입니다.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이것이 상관계수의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도 상관계수 엑스와이 간의 상관계수를, 어, 설명한 내용 중에서 성립하지 않는 거입니다. 성립하지 않는 거. 엑스, 와이가 서로 독립이면 상관계수 제로입니다. 만약에 이렇다면 상관계수는 여기 똑같죠. 그 다음에 이건 니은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두 변수 간의 상관계수가 일에 가까울수록 직선관계가 강하고 마이너스 일에 가까울수록 음의 직선관계가 강하죠. 이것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니은 디귿이 답이 되겠네요. 니은 디귿 답은 삼 번입니다. X의 분산이 십육이고 Y의 분산이 이십오고 어, 보자. 두 확률 변수의 공분산이 십, 마이너스 십입니다. 마이너스 십을 자, 어떻게 해요? 공분산 X와 Y의 공분산을 각각의 분산의 각각의 표준 편차죠. 그러니까 요렇게 나눈 값이 나눈 값이 뭐예요? correlation입니다. X와 Y의 상관계수예요. 그러면 상관계수는 어떻게 마이너스 십 나누기 루트 십육 나누기 루트 이십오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사, 오, 이십 분의 십 해서 마이너스 영 점 오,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이십오 번은 답이 이 번. 자, 요런 식으로 문제를 계속 풀 수 있겠죠. 요것도 볼까요? X, Y의 관계가 상관계수가 영 점 오다. 그러면 요 둘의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곱해줬죠. 마이너스 영 점 오고 요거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러니까는 그대로 또 영 점 오다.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오가 연결된 이십칠 번 답은 이 번이 정답입니다. 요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상관계수 문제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상관계수의 검정을 할 때 어떤 통계량을 쓰는가인데, 이 문제는 사실 통틀어서 두 번 나왔거든요. 그러나 나왔을 때 혹시라도 외웠다가 풀 수 있도록 하시라고 제가 여기에다가 넣었습니다. 검정 통계량은요, 요렇게 T, T 분포를 따릅니다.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이인 T 분포를 따릅니다. 자, 문제 한번 보세요. 상관계수의 유의성 검정을 하고자 할 때 올바른 검정 통계량은 이렇게 했어요. 자, R 곱하기 루트 일 마이너스 R 제곱분의 엔 마이너스 이, 요것이 T 분포 엔 마이너스 이 자유도를 따른다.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마찬가지 이러한 상관계수가 영인지 아닌지를 가설 검정하고자 할 때 그때 검정 통계량과 자유도는, 자유도는 엔 마이너스 이고요. 일 번, 삼 번 탈락이고, 그 다음 어떻게? R 곱하기 루트 엔 마이너스 일분의 n 아, 엔 마이너스 R 제곱분의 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네요. 이렇게 어, 문제를 풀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회귀 분석입니다. 회귀 분석은 어떤 분석을 뜻하느냐면 X와 Y의 짝을 이룬 연속형 자료, 계량형 자료가 있을 때 이 자료들이 이렇게 상관 분석할 때처럼 점이 이렇게 찍히겠죠. 그때 어떻게 이렇게 해서 가장 바람직한 어, 직선으로 적합을 시키는가 하는 게, 직선의 회귀식을 적합하는 것이 바로 회귀 분석입니다. 그러면 이때 이 점들 X, 와이아이는 그렇죠. 요 점이 예를 들어서 요 하나가 엑스아이일 때 와이아이 값, 즉 엑스아이, 와이아이다. 요렇게 주어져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와이아이는 어때요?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원 엑스아이. 그러면 여기 이제 직선식은 여기 있는데, 그죠? 직선식은 여기 있는데 내 점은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만큼의 오차가 항상 들어가겠죠. 따라서 이 오차항까지 포함을 해서 회귀식의 기본 모형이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저 여기 있죠. 그죠? 총 엔 개의 자료가 있다. 그러면 이때의 오차항은 어떤 가정을 만족해야 되느냐? 서로 독립이면서요. 아이아이디로 서로 독립이면서 정규 분포를 따라야 되고 분산은 또 같아야 돼요. 동일한 분포 어, n 어, 제로 시그마 제곱을 따릅니다. 자, 그러면 어, 요 오차항의 기본 가정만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기본 가정에 대한 문제가 혹시 기억나세요? 분산 분석할 때도 어, 오차항의 기본 가정에 대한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많이 나올 예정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회귀 분석에서 추정량의 성질이 아닌 것은, 회귀 분석에서 그 요 베타 제로와 베타 원을 추정하는 성질, 추정량이 가져야 될 성질은 불편성, 선형성, 유효성, 일치성 이런 것들을 가지는데 오차항의 기본 가정인 등분산성은 여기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 이 문제가 제가 알기로는 이십이 년도에도 출제가 됐어요. 자, 단순 회귀 분석에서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독립변수는 오차 없이 측정 가능해야 된다. 독립변수는 오차 없이 측정 가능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종속 변수는 오차, 측정 오차를 수반한다. 그쵸? 오차를 수반하죠. 그 다음에 독립변수는 정규분포를 따른다. 독립변수는 정규분포를 따른다 하는 게 아니고 X는 주어지는 값이고요. 그때 결정이 되는 와이아이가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따라서 틀린 설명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종속 변수의 측정 오차들은 서로 독립이다. 이거는 옳은 설명이죠. 자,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단순 회귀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단순 회귀 모형이라는 것은 설명 변수가 하나라는 뜻이에요. 자, 이 경우 틀린 설명 고르시오 했습니다. Y의 기대값은 이렇게 주어진다. 맞습니다. 오차항 이아이와 와이아이는 동일한 분산을 갖습니다. 등분산 맞고요. 그 다음에 베타 제로는 X가 영일 경우에 Y의 반응량, 즉 X가 영일 경우에 관통하는, Y축 관통하는 지점이 되고요. 베타 제로. 따라서 답은 삼 번이 틀린 설명입니다. 자, 단순 회귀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이 아이들 오차항은 서로 독립이다. 그 다음에 와이아이들은, 와이아이는 독립변수가 아니죠. 여긴 틀린 설명입니다. 이 번이 정답이네요. 그 다음에 회귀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회귀 분석에 대한 설명. 자료를 통틀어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함수관계를 통계적으로 규명한다. 어, 요게 지금 직선의 연관성을 볼 거거든요. 직선. 자, 그런데 좀 모호합니다. 넘어갈게요. 회귀 분석은 종속 변수의 값 변화에 어떤 영향을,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독립 변수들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 맞습니다. 단순 선형 회귀 모형에서 오차의 기본 가정은 이렇고 오차는 서로 독립이다. 맞아요. 최소 제곱법을 통해서 회귀 모형의 절편과 기울기를 추정하는 방법으로 나중에 이야기할 텐데 잔차의 제곱, 잔차의 하, 잔차의 제곱합을 최소화합니다. 제곱합을. 그래서 잔차의 합을 최소화한다. 이 부분이 틀렸어요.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상관분석 및 회귀분석을 실시할 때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연구자는 먼저 설명 변수와 반응 변수의 산점도를 그려서 관계를 파악해 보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변수 간의 관계가 선형이 아니라면 관련이 있어도 상관계수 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에 가까우면 높은 상관, 마이너스 일에 가까우면 마이너스로 음의 높은 상관이 있습니다. 따라서 요거는 틀린 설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단순 회귀분석에서 직선의 기울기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상관계수와의 관계, 요거를 볼게요. 기울기가 양이면 상관계수도 양입니다. 회귀분석에서 기울기가 양수면 상관계수도 양수다. 옳은 설명 일 번이네요.